오늘은 무위해공님의 깨달음 그 길을 말하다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혜의 길과 헌신의 길. 깨달음의 길에는 지혜의 길과 헌신의 길이 있다. 이 두 길은 서로 다른 것처럼 보여도 결국 같은 길이다. 왜냐하면 둘 다 나 없음의 길로 가는 것이고 둘 다 나를 전부 다 던져서 가는 길이기 때문이다. 진리적인 측면에서 볼 때 많은 지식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지혜로워지는 것은 아니다. 지혜는 진리를 향한 순수성이기 때문이다. 진리를 향한 순수성은 에고를 대책 없이 내려놓는 것이다. 버릴 것은 빨리 버리는 것이 구도자의 지혜다. 해결해야 할 것이 아무리 태산처럼 쌓여 있다 해도 다 내려놓는 것이다. 문제를 하나 해결하면 다른 문제가 또 생기는 것이 세상의 이치다. 이것들을 대책 없이 내려놓는다는 것은 세상의 눈으로 볼 때 바보 같은 도박으로 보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완전히 내던지지 않으면 지혜가 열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지혜는 가르치고 배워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스승은 지혜로 가는 길을 어려워하는 제자에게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맡기라고 한다. 그냥 맡겨라의 의미는 삶이라는 것은 연기법에 의해서 저절로 펼쳐지는 것이기 때문에 개체로서의 자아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 그냥 두라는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구도자는 다 내던지고 길을 가는 사람이다. 그러니 자신을 전부 던져 헌신하는 길과 같은 것이다. 처음 시작이 어느 길이었든 마지막에 가서는 지혜의 길과 헌신의 길이 만나게 되어 있다. 그래서 깨닫게 될 때에는 지혜와 헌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상태에서 깨달음이 드러나는 것이다. 왜냐하면 무아연기를 깨닫는다는 것은 어떤 개체적 자아를 더 이상 주장할 수 없는 상태여야만 가능하기 때문이다. 100%의 지혜와 100%의 헌신이 완전히 결합되었을 때 비로소 깨달음은 드러난다.
쌓아둔 것은 다 버려라. 솔개라는 새에 대한 재미있는 전설이 있다. 맹금류인 솔개는 새 중에서도 장수하는 편인데 한 40년 정도를 살면 노화가 되어서 부리와 발톱이 구부러진다고 한다. 맹금류가 부리와 발톱이 구부러지면 먹이 사냥을 할 수가 없게 된다. 그러니 이때가 오면 솔개는 결단을 해야 한다. 새롭게 태어나느냐 아니면 사냥을 할 수 없는 이런 상태로 있다가 굶어 죽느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것이다. 쉽게 생각하면 당연히 새롭게 태어나는 쪽을 택할 것 같지만 다시 거듭나는 과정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니다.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자. 솔개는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 다른 생명체들이 접근할 수 없는 산꼭대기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한다. 그리고는 새로운 발톱을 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발톱을 다 뽑아야 한다. 발톱을 뽑기 위해서는 발톱을 뽑을 수 있는 부리가 새로 나야 하니까 먼저 부리를 바위에다 찧어서 두껍고 구부러진 부리를 다 부수어 새로운 부리가 나게 해야 한다. 그런 다음에 새로 나온 튼튼한 부리로 구부러진 발톱을 다 뽑는 것이다. 그리고는 한참 지나서 발톱이 나오면 노화로 두꺼워져서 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깃털도 다 뽑는다. 솔개는 스스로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 이렇게 힘든 과정을 6개월 동안 인내하며 견뎌야 하는 것이다. 이러한 작업을 할 때는 다른 동물에게 공격을 받아도 대항할 수 없으니 사실 목숨을 걸고 하는 것이다. 둔탁한 부리와 둔탁한 발톱이라도 가지고 있으면 누가 해치려고 할 때 방어라도 할 수 있다. 그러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무기를 다 해제하고 있는 상태에서 적이 공격한다면 그냥 당하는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솔개의 그 갱생을 위한 6개월은 목숨을 내놓은 시간이다. 그 6개월의 피나는 과정을 무사히 마치고 나면 그때 솔개는 싱싱하고 젊고 힘이 넘치는 새로운 솔개로 다시 태어나게 된다. 그래서 이때부터 다시 새로운 40년을 산다는 것이다. 이것이 솔개의 선택이다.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솔개는 목숨을 내놓고 인고의 6개월을 참아내는 것이다. 진리의 길을 가는 순수구도자가 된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다. 솔개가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담보로 6개월 동안의 피눈물 나는 과정을 겪는 것과 같다. 그 전에 개체의식으로 채워놓은 것들을 다 부셔버려야 한다. 한 티끌도 남기지 말고 싹 다 뽑아내야 한다. 그것이 선행이 되지 않고서는 무아를 깨달을 수가 없다. 다 버리라고 하면 아름아름으로 들은 것은 있어서 무아인데 누가 버립니까? 라고 묻기도 한다. 직접 체득한 것이 아닌 개념으로 아는 무아를 마치 다 아는 것처럼 사용해서는 안 된다. 깨닫지 못했는데 지식으로 아는 무아를 들먹이면서 내가 없는데 누가 버리느냐는 궤변으로 결단의 길을 외면하는 것은 순수구도자의 자격이 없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밖에 안 된다. 지금 구도의 길을 가는 구도자는 모든 힘을 다해서 개체의식으로 잔뜩 쌓아놓고 있는 것을 버려야 한다. 그리고 나서 그 버린 것이 내가 아니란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이다. 무아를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 무아를 개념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말장난에 불과하다. 누가 버리는지 누가 하는지를 진짜로 깨달아봐야 그것이 참인 것이다. 지혜로운 명상과 어리석은 명상. 이 세상의 많은 명상법은 항상 양날의 칼과 같아서 상대적으로 작용한다. 좋은 면이 있으면 나쁜 면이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똑같은 명상법이라도 각자의 준비된 의식 상태에 따라서 그것이 공부에 좋은 처방이 될 수도 있고 독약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구도자에게 현상적인 부작용으로 드러나는 명상보다 더 어리석은 것은 바로 내가 깨달은 사람이 되겠다고 하는 명상이다. 내가 깨닫겠다. 내가 부처가 되겠다. 내가 최고의 경지에 도달하겠다라고 하는 에고적인 발상으로 하는 명상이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어리석은 명상이다. 그러한 발상은 교묘한 에고의 극대화일 뿐이다. 개체적 존재는 아무리 오랜 세월을 갈고 닦아도 깨달을 수가 없다. 왜냐하면 이 현상세계에는 깨닫거나 성불할 수 있는 독립된 주체가 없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짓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다고 믿고 허송세월을 하는 것이다. 순수 진리는 개체로서의 내가 몸과 마음을 갈고 닦아서 내가 깨닫는 것이 아니다. 이런 구도자에게 있어서 지혜로운 명상이란 무엇일까? 그것은 의식을 항상 근원에 두고 개체로서의 나는 본래 없다, 나는 본래 절대다라고 하는 근원적인 진리를 한순간도 잊지 않은 채 일어나는 모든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다. 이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말과 행위, 바깥에서 일어나는 숱한 사건과 현상들을 바라볼 때 내가 했다, 네가 했다는 착각이 없이 연기법에 의해서 저절로 펼쳐지는 현상을 볼 수 있는 것이 지혜로운 명상이다. 그리고 그것이 무아연기라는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다. 삶 자체가 명상이다. 세상 사람들이 진리를 추구하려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명상만 해야 한다는 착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세상과 진리 추구 중 하나만 선택하려고 한다. 하지만 진리 추구를 위한 과정은 세상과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다. 깨달음이라는 것, 진리라는 것은 이 현상 세계를 떠나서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아수라장처럼 사건과 사고로 가득한 세상 자체가 진리 그대로의 모습이기에 이 세상이 바로 진리 공부의 장인 것이다. 그런데 세속을 벗어나서 조용한 곳을 찾아가려는 이는 시끄러운 세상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벗어나려고 하는 사람이다. 결국 공부 안 하고 도망가겠다는 말이다. 이 진흙탕 같은 세상에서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생활하는 그 자체가 바로 명상이고 진리 공부다. 세상에서 하는 일이 명상이요. 삶 자체가 명상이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이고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집니다.